어우, 형님.
아, 진짜.
오늘은 족발 소, 중, 대 중에 대자로 가지고 왔고요. 이게 그리고 진짜 약간 패밀리 카로서 좀 가치가 높다 느낀 게 이게 킹모션이 되는 트렁크인데 사실 된다고 해도 인식 안 되는 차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뭐 짐 들고 그냥 발 휙 하면은 이제 헛다리 한번 짚으면 바로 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2열도 독립 시트로 딱 되어 있고 5만 킬로 짧고 수입산 SUV에다가, 그지?
맞아요. 네.
사이즈 그치? 원래 족발이 둘이 가면 항상 소짜리 아니면 중짜리 먹잖아.
네.
대짜리는 비싸서 안 먹는단 말이야. 근데 대짜 가격 치고 내가 봤을 때 한 35,000원 정도 느낌. 원래는 이제 소가 29,000원, 중이 35,000원 이러잖아.
네.
대로 가면 막 4, 5만 원 한단 말이야. 근데 대짜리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싸다. 족발 대짜리 같은 푸조의 3008. 아니, 죄송합니다. 5008입니다. 한번 키로수 짧은 녀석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시죠?
아니, 유튜브에 댓글로 푸조 2008, 3008, 5008 차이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으셨는데 차마 이거를 어떻게 설명드리기가 애매해서 그래서 족발 대중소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애매합니다.
아, 약간 중짜.
자, 요즘 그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17년식 EU 버전 차량을 사시면 여러분들 일단 6개월에 만 키로 보증 서비스 넣어드린다. 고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푸조의 5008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2008 혹은 3008 모델 소자 중자 많이 보셨죠? 근데 오늘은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패밀리 SUV 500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2018년 9월 등록 19년식 버전이고요. 현 주행거리는 약 54,000km입니다. 오일류에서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판금이 들고도 있네요. 휀다랑 도어. 차량은 푸조의 5008 1.6 블루 HDI 알리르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1950만 원에 5만 킬로대 푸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게 뭐 감가가 푸조는 좋지. 예, 굉장히 좋고 지금 이제 2000 언더에 연식이랑 키로수가 따끈따끈하고 실내 공간 잘 나오고 연비까지도 되게 잘 나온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정말 가성비 수입산 SUV를 본다라고 하면 푸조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고, 그래서 뭐 다른 거, 뭐 2008, 3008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표적인 그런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가 생각보다 되게 크거든?
<laughs>
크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좀 이렇게 아주 좀 딱 독보적인 푸조만의 이런 디자인도 보실 수가 있고, 전면 먼저 진행해 볼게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차량이고, 대부분 전면부를 보게 되면 200이나 300이나 비슷해요. 전면 좀 디자인인데 옆태랑 뒤태를 보게 되면 확실히 차가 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방 센서 포함해가지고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되고, 8인치네요. 18인치 어우, 잔유량이 별로 없어 진짜. 30% 정도.
가시죠.
시원하게 서비스.
<laughs>
여러분, 저희가 왜 소모품을 자꾸 서비스를 많이 드리냐면, 또 저희가 최근에 이제 영상을 하나 또 준비를 했지만, 중고차 사시면서 소모품을 돈을 많이 쓰잖아, 처음에. 그래서 뭐 오일이 됐던 미션 오일이 됐던 타이어가 됐던, 그래서 대부분 소모품 많이 구매하시고 많이 변경하시기 때문에 그거 저희가 지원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차량 가격을 뭐 더 많이 빼드리면 좋긴 하겠지만 뭐 시세라는 게 있으니까, 그치?
그죠.
최대한 저희의 이렇게 좀 마음을 전달 드리는 거고, 자, 실내는 블랙 색상으로 약간 투톤 느낌으로 올라가져 있어요. 그리고 차량 디자인적인 부분, 시트 디자인적인 부분도 괜찮고, 실내 잠시 후에 옵션 설명 좀 도와드리고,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요게 또 굉장히 좀 재밌더라고. 뭔가 버스를 탄 느낌? 시트가 독립적으로 있어서 이런 차량은 거의 없고, 수입차 중에서 링컨? 그지? 링컨의 에비에이터인가? 그런 차 있었고, 여기 뭐야? 야, 식탁까지?
거실.
<laughs> 괜찮은데? 그래서 2열 공간이 되게 넓어요. 예, 높이도 좀 높고 공간적인 부분도, 그리고 이렇게 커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은 괜찮네요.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있고 휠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자, 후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푸조의 5008 모델이고, 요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속삭.
안 되네. 일단
아까 잘 됐는데.
자, 전동 트렁크 올려놨습니다. 이쪽에 luggage 올려놨고, 폴딩은 다 뒤쪽, 2열은 개별적으로 다 가능하고, 이렇게 시트가 하나 숨어있네. 7인승이다, 그지? 와, 이렇게. 자, 푸조의 5008입니다. 요즘 뭐 수입산 SUV 키로수 짧고 2000 언더로 갖고 있으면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외관 같이 보셨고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메모리 기능까지도 있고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트렁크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크루즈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포함해서 볼륨 버튼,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현 주행거리는 약 5만 킬로대, 5만 4천 킬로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있고 하이패스 기능도 보시면 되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 자, 이렇게 아래쪽 보여주시면은 양쪽에 열선 시트, 자, 공조기 에어컨 버튼 다 있고, 버튼 시동, 전자 파킹, 주행 타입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 타입으로 주행 세팅 가능합니다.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시운전 한번 간단히 좀 돌아볼게요. 이제 푸조는 저희가 많이 찍는 이유가 확실히 일단 연식 프로필 대비해서 가격이 진짜 좀 착하게 나와. 그래서 뭐 푸조 브랜드, 또한 링컨 브랜드, 뭐 랜드로버 이런 브랜드는 여러분들 신차 사는 거를 정말 주의 깊게 고민해 보셔야 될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뭐 감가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
없죠.
전혀 없지, 그지? 이런 브랜드는 감가가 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가 좀 저연식의 저키로수 차량들을 꽤 괜찮은 가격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정말 괜찮다. 내가 푸조 브랜드를 좋아하지 않더라도 이제 뭐 가족 결혼을 하게 되면 뭐 와이프 차를 사줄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성분들이 타기에도 SUV니까 좋고 연비도 좋고 뭐 디자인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측면으로 좋아서 중고차로는 좀 괜찮은 상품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이 찍을 때마다 좀 딜레마긴 해요. 이 유튜브 댓글 항상 볼 때 마음이 아픈 게 국산차 찍으면 비싸서 욕먹고 수입차 찍으면 수리비 때문에 욕먹고 이게
이왕 욕 먹을 거면 욕을 많이 먹고 차를 많이 팔면 좋지, 그지? <laughs>
그런 지금 지난번에 그 올로드 올렸을 때 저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아침에 눈 떠갖고 세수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좋게 좋게 좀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뭐,
저희도 금 가격 듣고 너무 당황해서 욕먹을 것 같은데 그랬잖아요.
그렇지. 예. 저희도 뭐 사실은 그 가격에 팔고 싶진 않아요. <laughs> 하지만 예? 뭐 그게 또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액이라고 하면 뭐 할 수 있는 거니까. 아무쪼록 좀 그렇고요. 뭐 오늘은 누가 봐도 그지? 수입산 SUV 치고 가격 프로필 다 좋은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푸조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푸조 5008 금액은 1950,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홈페이지 장기렌트도 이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